대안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이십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십, 세로의 길이가 팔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변 에이비 위에 점 P, 변 에이디 위에 점 Q를 에이피는 육, 큐디는 X가 되게 잡았다. 이때 삼각형 큐피씨의 넓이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의 십이분의 오 이상이 되도록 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먼저 삼각형 큐피씨의 넓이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에서 삼각형 에이피큐, 삼각형 비씨피, 삼각형 씨디큐의 넓이의 합을 뺀 것과 같습니다. 이걸 구하기 위해서 먼저 에이큐의 길이는 십 마이너스 엑스, 비피의 길이는 이라는 걸 알아야 하고, 식을 세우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십 곱하기 팔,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십 마이너스 엑스 더하기 삼각형 비씨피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십 더하기 삼각형 씨디큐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X 이렇게 되겠죠? 식을 정리해 볼게요. 삼각형 큐피씨의 넓이는 사십 마이너스 엑스와 같습니다. 문제에서는 삼각형 큐피씨의 넓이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의 십이분의 오 이상이 되게 하는 x의 범위를 물어봤죠. 부등식을 세우면 사각형의 넓이는 팔십이었어요. 이항을 하면 x의 범위는 삼분의 이십 이하가 됩니다. 문제에서 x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므로 x의 범위는 영 초과 삼분의 이십 이하. 답은 일 번입니다.